조세프 박 씨를 만나보시죠. 90년대 속 김정은의 또 다른 자아입니다. 보도에 따르면 북한의 메가급 똥배 김정은 국방위원장과 독재자인 그의 아버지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이 지난 1990년대 브라질 여권으로 여행을 다녔다고 합니다. 이 뚱땡이 부자는 전 세계를 누볐는데요. 아들은 조세프 박이라는 이름으로 말이죠. 아버지는 이정 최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를 구석구석 돌아다녔다고 합니다. 이들의 브라질 여권은 진짜이지만 이 여권 사진 어쩔 거예요. 조세프 씨와 이정 씨는 지난 1990년대 홍콩에서 브라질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를 누빈 것이 틀림없어 보이는데요. 들리는 말로 이들은 일본 도쿄에서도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. 문제는 일본이 북한의 오래된 숙적이라는 점이죠. 어떻게 김씨 부자가 이 여권을 손에 쥐게 된 것인지는 알 수 없는 일이나 브라질 외무부 장관이 이를 조사 중입니다. 미국 맨해튼도 슝 들리기라도 하셨는지 궁금한데요. 멋진 데가 있으면 매입하셨을지 또 누가 아나요?